만나예배 온 친구들 환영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만나 예배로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게 생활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잘 듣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서 내려온 선물 상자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한번 열면 닫을 수 없는 신기한 아주 특별한 선물. 대가 없이 주신 선물, 은혜와 사랑의 선물. 하나님 먼저 찾아오셔서 구원의 축복 내게 주셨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 자녀 되었으니 찬양하며 높이리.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 자녀 되었으니 찬양하며 높이리. 신나는 기적이 우리에게 나타나네. 성경 속에 펼쳐진 놀라운 이야기들. 더듬던 내 입에 주님의 능력 생기고 두렵던 마음이 강해지네. 내 삶의 거대한 계획 세우시고 앞 인도하라고 손 이끄시네. 새로운 길이 펼쳐지네. 함께 가요 두 손을 잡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주님 예비하신 그곳으로. 함께 가요 두 손을 잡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릴 통해 이루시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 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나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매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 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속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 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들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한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나에게 칼과 큰 창과 작은 창을 가지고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간다. 여호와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이시다. 너는 여호와께 욕을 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 잘 들었나요? 잘 보았죠? 골리앗이요, 키가 얼마나 되는지 바로 3m나 된대요. 3m는 목사님보다 목사님 키에 더 하나가 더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크겠죠. 이만한 사람이요, 싸움을 걸어오는 거예요. 근데 그가 갖고 있는 무기들이요, 엄청나게 무거운 것들이에요. 쌀 한 가마니를 휘둘고 다니고, 그리고 갑옷이요, 우리 엄마 정도 되는 몸무게 체중의 그 갑옷을 입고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휘둘면서 그렇게 위협을 하는 거죠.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런데 다윗은요, 무서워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사실 골리앗과 다윗, 여기 보이죠? 골리앗과 다윗 둘을 놓고 비교했을 때 다윗은요, 골리앗한테 잽도 안 돼요. 이길 수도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그리고 싸움의 대적이 될 수 없어요. 하지만 다윗은요, 고백을 하죠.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말이죠. 너는 너의 칼과 창을 의지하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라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윗은 무엇을 보고 있냐면 바로 하나님을 보고 있어요. 이 싸움을 그냥 골리앗을 봤을 때는 이길 수 없어요. 두려워요. 도망가야 돼요. 하지만 다윗은, 그 어린 소년 다윗은 무엇을 보냐? 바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 다윗의 나이가요, 초등학교 4학년 정도 돼요. 4학년, 5학년 정도 나이로 추정이 되는데, 그런 소년이 지금 골리앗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예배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요, 바로 다윗인 거예요. 그 다윗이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골리앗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요, 세상을 보고 친구를 보고 시험을 보고 그리고 엄마 아빠를 때로는 보거나 그 더 잘하는 모습들을 보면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에게 능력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한다면 우리는 이길 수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고요. 우리는요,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나라는 너 잘하고 얘 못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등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시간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옆에 사람 비교하지 마세요. 문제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열심히 최선을 나아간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다윗처럼, 여기 보이죠? 다윗처럼 승리, 승리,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됩시다. 저희 기도합시다. 사랑이 되신 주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님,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시험, 그리고 학교, 그리고 엄마 아빠를 볼 때에 때로는 내 자신을 보면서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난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들을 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집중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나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1등이 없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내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윗처럼 승리의 기쁨을 맛보는 아름다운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좋아요. 우리 다윗처럼 오늘도 힘차게 승리하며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승리하며 나아갑시다. 그럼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안녕.